저희 조국혁신당은 헌법재판관을 상대로 전국민 화병 위자료 청구 집단 소송을 추진하겠습니다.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킨 지 백십팔 일이 지났습니다. 국회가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킨 지 백칠 일이 지났습니다. 헌재가 변론을 종결한 것은 삼십사 일 전입니다. 헌재의 침묵이 방전됐던 반역 세력을 충전시켰습니다. 이제 국민은 울분을 참지 못합니다. 울분과 불안 때문에 불면의 밤을 보낸다고 하소연합니다. 이 마땅한 일을 하지 않는 헌법재판소 그리고 헌법재판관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도덕적 책임뿐 아니라 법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국민들의 치솟는 분노가 광야의 들불로 번져 헌재의 담을 넘기 전에 조속히 선고 기일을 지정하고 윤석열을 파면할 것을 촉구합니다.